지금 주말 아침 8시 20분인데 어디 가고 있어요?
아, 지금 이제 오늘 홍명보 축구교실 페스티벌이 있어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여기 축구장이잖아요. 제가 지금 홍명보 축구교실 다니고 있는데 또 여기서 축제를 한다 해서 왔습니다.
홍명보 축구교실이라고 써있네요.
네, 홍명보 축구교실 여기 뒤에 또 멋진 거 있어요. 바로
이게 뭐예요? 마이린이라고 써있는데요?
네, 마이린 그리고 홍명보 축구선수님의 사인.
아, 이거 사인이에요?
네.
이거 언제 받은 거야?
이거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 저희 수업할 때 감독님이 딱 오셔가지고 딱 사인해 주시고 갔습니다.
진짜 홍명보 감독이요?
네, 그때 많았어요. 악수도 했어요, 저. 네, 그리고 오늘 행사에도 이따 오신다 하네요.
진짜요?
네, 이따 오신대요.
이따 또 사인 받을 거예요?
아니, 근데 한번 받았으니까 또 받긴 좀 그렇잖아요? 아니, 축구해야 될까? 여기는 반포 중앙운동장인데요. 여긴 축구장입니다. 근데 보시면 보통 이렇게 크게 경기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어린 친구들이 경기 많이 하니까 이렇게 약간 풋볼 경기장처럼 이렇게 작게 경기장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의 큰 경기장에 네 개의 작은 경기장이 있습니다. 풋살 경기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 많이 넣겠네요.
아니, 많이는 아니고 잘해야 한 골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홍명보 축구교실과 김병지 축구클럽의 라이벌전 매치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뭐, 뭐 했다고 목이 마르지?
아니면 소보로빵. 그러니까 뭐 했어 지금 여기 왔다 갔다 몇 번 뛰기만 했잖아.
어, 한 열 번?
열 번 안 되는 것 같은데. 니나 뭐 먹을래? 피자빵?
응, 나 피자빵.
소세지빵도 있어. 소보로빵도 있어.
뭐 샌드위치 이런 건 없어?
아, 아침에 크로크무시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런 걸로 사왔는데.
야, 맛있겠다. 이 정도면 아침으로 딱이지.
사과즙, 리나 사과즙.
응, 어,
응. 채민이 어머니가 저기 그거 사오셨어. 삶은 계란 리나.
어.
아, 사오요. 만들어 오셨어.
삶은 계란?
어.
와.
리니 최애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응.
여러분, 채민이도 왔습니다. 아, 오늘 잘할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3, 4학년 반이죠?
네, 3, 4학년 반인데 저 빼고 다 잘할 것 같네요.
어, 오늘 몇, 어, 몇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한 골?
한 골? 저 한 골도 못 넣을 것 같아요.
욕심 부려서 한 골.
어, 나왔어요! 화이팅!
다롱이 팀이 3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홍명보 팀 센데요?
그러니까요, 홍명보가, 아니, 홍명, 아니, 홍명보 팀이 강력하네요. 아니, 네, 아닙니다.
다롱이가 잘해서 이겼나 봐요.
아, 그런가 보네요. 뛰라고, 뛰라고. 만용이 거기서 슈팅 때렸어야지. 그냥 거의 각이었는데, 슈팅. 여러분, 저 경기 열심히 뛰어야겠네요.
보는 눈이 많아 열심히 해야 돼.
그러니까요. 여기서 실수하면은, 아, 마이린 별거 없던데? 이런 말 할 수 있어.
뭐 별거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채민아, 너 엄마가 쳐다볼 땐 안 뛰다가 형 오니까 좀 뛰더라?
야, 너 카, 너 막 카메라 보고 V 하고 막 팔 흔들고.
막 뛰고 막 이랬잖아. 웃고 막 이랬잖아. 엄마! 이러고.
나중에 여자친구 오면 더 열심히 할 거죠?
자, 친구 한 명씩. 한 명씩 얘, 얘 다 주면 돼요. 네. 자,
갑니다. 여기서 기념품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선물 박스 하나 하고 미세먼지 마스크 그리고
아, 이거 축구 전시관 그거야. 상암에 있는 거.
아 팬, 팬타시오.
응, 그 상암 경기장에 있는 거.
아, 그 한번 가서 축구도 보고 이것도 봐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다른 친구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수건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아 수건 맞네요.
수건.
여기가 찜질방입니까?
뭐야.
패션 테러리스트.
마이린 패션 테러리스트인 거 아시죠?
여러분 여기 검은 유니폼 입은 분들을 보면요 되게 BGFC라고 써져 있어요 등에 김병지 선수님의 병지 있잖아요 이름 거기에서 BJ를 따서 BGFC더라고요 나중에 크리에이터끼리 FC 딱 만들면은 BGFC? 여러분 이제 드디어 경기 뜁니다 자 공격수래요 어 그러니까 아 어떡해 어쨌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진짜? 미드필더 좋아하잖아. 잘 놀 수 있어요?
골 넣고 오겠습니다
오늘 MVP 해야죠. MVP 하면은 감독님 사인볼 준대요.
아 진짜요?
예.
와 열심히
물론, 물론 경품으로도 받을 수 있대요.
아 진짜요?
MVP로 받을 것이냐, 경품으로 받을 것이냐.
둘 다 받겠습니다. 그럼 갔다 올게요.
니네 공격수래.
린이 공격수 아닌데 왜, 왜 선생님 오늘 잘못 판단하신 것 같은데.
골키퍼 취향인데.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때려! 볼소예! 볼소예! 아, 서진이 좋다! 아! 슈팅! 슈! 슈!
아, 린이 이 타이밍 슛했어야 되는데, 아, 골 결정력 부족입니다. 아, 집에서 연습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그거 딱 왼쪽 상단 구석이 딱 박히는 건데, 아, 수비가 걷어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수비가 딱 막혔고, 너 어시도 두 번인가 했는데, 들어갈 뻔한 거 두 번 있었는데.
맞아.
근데 저기 골키퍼 잘하더라.
맞아, 골키퍼가 되게 잘해.
어.
받으러 가요?
이제 마이린 두 번째 경기를 뛰는데요. 이번 게임에 마이린 골키퍼를 하네요. 저기 주황색 조끼 입고 지금 골대 앞에 있어요. 한 골도 안 먹히겠죠? 강화합니다. 화이팅!
아, 나이스. 또 골이야? 헤이. 어디로 가요? 야, 재원아. 재원아, 제대로 막아라. 붙여줘, 붙여줘. 아. 리 올려줘, 올려줘.
땅볼. 아, 마이, 오!
오케이.
아, 마이, 오!
오케이.
골 결정력이 아주 좋네요.
와, 마이린 어시스트. 리니 형 어시스트.
마이린 진짜 좋아하고 있네요.
네, 오늘 1어시 기록합니다.
마지막 경기는 또 저희 팀이 워낙 점수를 많이 내서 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코치님, 마이린 경기 어떻게 봤어요?
네. 원 어시스트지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러면 평, 평점, 평점. 10점 만점에.
어, 10점 만점에 9.5점?
진심이 아니고 팬심인 것 같은데요?
아니, 진심입니다. 진짜, 진짜 완벽했어요.
하나, 둘, 셋.
오늘 몇 골 넣었어요?
저요?
네.
많이 나서 모- 몰라요.
그래요? 오! 친구 아까 해트트릭 했다고 들었는데. 우와. 오늘 여기 코치님이 마이린 유튜브각 만들어주려고 진짜 노력했는데, 아, 마이린 좀 잘하지 그랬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마이린 앞으로 토요일 날 나가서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홍명보 화이팅! 마이린 화이팅!
와!